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이 게임인데요. 그게 제가 이 편, 일 편에서 됐는데 지금 왜 제가 사십육 단계에서 오십오 단계가 됐냐면은 그 카메라를 찍다가 그 카메라가 고장났나 봐요. 그게 갑자기 영상이 안 찍혀가지고 다시 찍게 됐는데요. 이거는 양해 바랍니다. 이거는 다시 시작해야 되고요. 다시 처음부터 하는 것처럼 하겠습니다. 근데 달은 네모나게 되지, 돼도 되지 않나? 야, 달은 좀 줘라. 불쌍한데. 아, 아, 별 먹어야죠. 어. 달 먹고. 여기는 맵이 생각보다 쉬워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해도 되고, 이거는 신기한 점이 있거든요. 이거는 다음에 한번 또 하겠습니다.
이 불멸의 드론 발명으로 직원이 해고를 당했습니다.
오, 오,
이 저렴한 드론은 전 제품 개발자에 의해 발명되었습니다.
오, 엄청난데?
이영표 씨는 유명한 드론 회사에서 근무했었습니다.
야, 닫기! 야, 닫기! 야, 왜 닫기 안 돼?
연구개발부서 책임자로서 부서에서 내구성이 뛰어난.
어쩔 수 없구나. 빠이염. 아이고. 예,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갑자기 닫기가 안 돼가지고 이것도 편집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이거 다시 처음부터 하게 돼야겠고요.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이건 죄송합니다. 어, 감기인가? 아, 저거 점프해서 닿으면 진짜 좋을 텐데. 아, 여기 레이저. 신기한 게 이게 레이저가 뭐야? 왜 더블 킬 됐지? 레이, 아, 이 맵은 다른 맵들은 이렇게 점프가 되는데 이 맵은 이게 안 돼가지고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쉽더라고요. 옛날에 해가지고 해봐가지고. 네, 제가 이 편에서 꿀팁 하나 드렸죠. 이거 다시 하면 피 차지는 거. 이럴 때 다시 하기 딱 누르면 이게 피가 찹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을 좀 안 찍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 마이, 이거, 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으, 이렇게 가도 되고요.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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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방금 전에 이렇게 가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면 더 좋고요. 근데 이게 레이저 밖, 밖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 여기 땅땅땅땅땅땅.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일자로 쭉 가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많이 연습하면 되기 때문에 이건 문제가 전혀 안 됩니다. <coughs> 점프 아니야. 점. 아, 꾹 누르면 계속 점프돼요. 이게 신기해요. 점프! 이게 되네? 아, 일단 저거 됩니다. 별 안 먹으실 분은 이거 안 먹고 가도 돼요. 다 많이 썼는데 별 안 먹. 아, 이게 낫습니다. 차라리 이거 목숨 깎이는 것보다. 네, 다시 처음 하는 것처럼. 오! 안 하겠습니다. 짠, 짠. 여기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 실수 한 번 했다고 이렇게 되네. 아, 여기. 여기 처음 하시는 분들도 여기 이렇게 어려울 거예요. 뭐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어려워가지고 한 네 번 정도 죽었나? 아, 오십 단계 제일 재밌는 곳. 이렇게 해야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편집하시는, 편집하는 줄 알았는데, 아는 줄 아시는데, 편집 안 했고요. 아, 여기. 여기는 이렇게 할 때 레이저가 나오기 때문에 피해야 돼요. 이렇게 점프하면서 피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한테 몸에 닿으면 죽기 때문에 전기통 해가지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우, 어우, 까다로운 녀석. 네모한테 한 번 부딪혔다고 피가 깎이다니.
야! 갑자기 왜 이렇게 될까? 난 분명히 얘한테 근처에도 가지 않았는데 점프해가지고 내가 보여. 이거 에이아이가 너무 싫어가지고. 아, 네, 저거는 마지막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저 먹었기 때문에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저거 참 이상합니다. 저거 원래 이 정도면 타줘야 되는데 안 타줘요, 여러분. 이건 개발자의 의도? 넌 못 간, 넌 못 지나간다 이런 건가? 음. 아, 여기 여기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쉬워 보이는데 이게 왔다 갔다 이러면서 조종키를 움직여야 돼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보는 것보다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근데 더 말이 안 되는데 초보자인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느냐인데. 어차피 일 피도 하나도 지금 안 달기 때문에 안 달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너무하잖아! 아니, 이건 진짜 여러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들어오면 안 되지, 솔직히. 이렇게 피하는 건데 들어오면 이거 코드 이상한 건데. 어, 개발자님한테 전화해야 되나? 아, 여기는 쉬워요, 여러분. 빰, 푹, 음, 푹. 근데 네모, 네모얘한테 맞고 피다는데 이 정도면 피 세 칸 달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광고 짱 싫어. 어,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아, 이거 저거 타면 안 돼요. 그럼 죽습니다. 점프! 빰빰빰빰 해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와야 되는데 언제 보냐. 이때 타면 안 돼요. 움직일 때 타야 돼요. 안 그러면은 힘들기 때문에. 어, 뭔데? 깜짝이야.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어. 이때 타야 돼요. 아, 뭔데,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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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탔잖아! 음. 예, 여러분 광고 보겠습니다. 광고는 제가, 제가 편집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이거 광고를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어, 죄송해요, 여러분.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은 앞으로 좀 넘겨서 보시세요. 이래도 제가 이해를 할 테니 넘겨서 보셔도 됩니다, 여러분. 한 개 더 찍어야 되는데, 한 개 더 찍을지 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여긴 빨리. 으아, 으아. 죽을 뻔. 이때 타면 안 돼요. 이때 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 먹어주시고, 다 먹어주시고, 이때 가면은 죽기 때문에 가면 안 돼요. 이러면서 놀아야지. 안 돼! 같이 가! 안 돼! 괜히 놀았어? 근데 지금 놀아도 돼. 안 돼, 지금 놀면 안 돼. 안 돼. 점프, 탁. 점프, 탁. 이때 점프. 빰빰빰빰. 빰. 여러분, 저는 한 번도 안 죽고 여기까지 왔어요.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제가 옛날에는 요거, 저거 이렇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고 진짜 어려워했는데 지금은 다 알기 때문에 다 쉬워요. 몸싸움이다 이 녀석. 그럼 갈게요. 음, 오십오 단계는 제일 쉬운 난이도인 것 같아요, 저는. 아, 이거 진짜 쉬운데. 아, 저거 먹어야 돼. 뭐지? 다시. 저는 어 코인 먹고 깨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야 돼요. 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 해도 돼요. 여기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텐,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위로 올라가면 죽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왔다 갔다 했으면은 저 죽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가 좋아요. 여기서 코인 점프하면 나옵니다.
저기서 다시 플레이하게 할 수 있는 법 아닌가? 와, 공룡이다. 티라노. 고릴라. 고릴라 아닌가? 아, 저 옛날에 여기 맵 개 쉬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우와, 죽을 뻔. 네, 아, 같이. 여기도 왔다 갔다만 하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쉬워요. 훅? 저거 올라가면 얘도 같이 올라가지는데? 요거 돼? 안 되나? 혹시나 요거 되나? 오, 되네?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안 되겠지? 괜히 수작 부리다가 죽을 수도 있어. 뭐야. 저거 한번 해볼까? 아, 잠깐. 이렇게 가면 죽어요, 여러분. 한 번 더 보여드리지만. 아, 그만 죽지, 진짜. 응. 오, 죽을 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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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 죽을 뻔. 아, 여기. 여기 점프! 저는 점프맵에서 저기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빨리 회복돼야 되는데 나 이러다가 여기 못 깨면은 몇 분을 기다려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저기 떨어질 뻔. 원래는 저기 위까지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면은 아니야, 위까지 가면 안 돼. 아, 제가 우, 오해를 했네요. 뭐예요? 아, 어, 졸려. 아, 보스구나 벌써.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노란색 되면 때리고.
근데 여러분, 이게 좀 업데이트 조금 됐나봐요. 저랑 좀 다르네요. 옛날에 했을 때는 이렇게 레이저가 왔어요. 레이저로 온 건 똑같은데 그때는 제가 옛날 때 이 정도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한 거의 반, 이게 반 정도 됐어요. 그리고 또 움직이고 막 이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가면서 했는데 업데이트가 됐나? 저 옛날에 여기서 많이 죽었어요, 여러분. 이게 피하기 봐 진짜 힘들어요. 하지만 전 옛날에 해가지고 이미 익숙하지만. 야, 이건 너무하잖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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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 보스 역시 옛날에 해가지고 쉽네요. 한 대만 맞으면 죽는데. 어... 원래는 한 번만 있는데 왜 두 개 있지? 업데이트 됐나?
Wait, have you started renovating the restaurant?
네, 어...
Have you upgraded your menu?
네, 이거 안 되면은 바로 녹화 종료하려고 그랬는데, 녹종하려고 그랬는데, 음, 있네요.
When you start at a restaurant, you've got to renovate the restaurant and upgrade your menu. You also need to hire various staff. That way, you can attract customers. Later on, you also need to unlock fashion and take out. That help you earn even more money.
네, 광고를 봐야 되니까, 어, 보고 싶어.
How could customers not come to such a luxurious restaurant?
빨리 보고 싶어도 나오면 앞으로 넘기, 넘기기 삼십 초 해세요. 하세요. 야, 보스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어. 아, 옛날에 진짜 어려웠는데 왜 바뀌었지? 원래 레이저가 와가지고 가운데에서, 응? 원래 가운데에서 이쪽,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갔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 레이저가 딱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전 이쪽으로 가면서, 이러고, 그 다음에 또 이쪽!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갔어야 돼요. 그리고 또 다시 가운데로 갔어야 됐고. 이래가지고 진짜 어려워가지고, 이게 진짜 어려워가지고 제가 이거 깨려고 진짜 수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때는 보스, 최종 보스보다 이게 더 어려웠어요, 여러분. 이 정도였는데, 근데 너프가 됐네요. 나 땐 말이야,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한 대만 맞으면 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각 잡고, 각 잡고, 각 잡고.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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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엄청난 피인데. 여전히 어렵네. 이건 그냥 죽어야 되겠는데? 아니야, 잘하면 될 수도 있어. 이게 첫 번째는 이렇게 가는 게 짧은데 두 번, 세 번째가 되면 진짜 길기 때문에 여러분 쉬워 보이지, 쉬워 보이시죠? 한번 해보세요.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 댓글에 뭐야 이거 완전 쉬워 보이는데 왜 이렇게 못해? 이러시는 분들 있으실 수도 있는데 진짜 어려워요. 한번 해보세요. 깼다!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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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나겠네요. 네, 다음 영상에는 동굴로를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네, 동굴, 달전쟁보단 동굴로가 더 쉽기 때문에 이거는 한 십오 분 영상으로 예상되고요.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